아니, 내가 네가 있으면 때리겠지, 지금. 어딘?
지금 방금 앞에 차 지나갔지? 어, 지금 옆에 검은색 차 지나가지?
몰라. 응.
어, 그래, 너 뭐 차에 치인 거 같은데? 아닌가?
안 치웠는데? 야, 니, 너, 니 어딨냐? 나 니 때리고 있는데, 니 때리고. 니 내가, 내가 쳐.
앞에 차 보여? 검은색 차? 스포츠카? 슈퍼카, 여기.
응, 보인다.
어. 그럼 우리가 잘 보이는 건 맞는데?
항상 걸릴 리가 없대.
지금 티비님 방금 차로 박으셨고.
티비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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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망이 보여요?
아씨, 뭐냐? 너도 죽었어?
응.
너 어디,
티비님, 까망이 보이냐고요?
안 보이신다는데?
보인다고요? 보이나봐. 넌, 너가.
너만 안 보이는 거야, 그러면?
몰라. 나만 안 보이는 거야, 그러면?
그쪽 말고 아까 가, 가- 아까 그쪽으로 가봐.
그런가 보네.
그, 나 지금 이- 이쪽으로 가.
너 어딨냐?
나 여기 길, 길가. 걸어가고, 뛰어가고 있어, 지금.
왜?
나 이쪽으로 지금.
나 다시 들어갔다 나와, 들어, 다시 들어갔다 나올까?
아니, 아니.
왜?
난 네가 보이는데 왜 안 보일까?
이, 내가 안 보이는 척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안 보여서 그래. Can you give me money?
나는 지금 티비님이 주차장을 활보하고 있는 게 보여.
아니, 보이면 내가 말을 하겠지? 네가 안 보여, 진짜.
뭐야?
나 자살할래. 에. 어, 안 죽네.
어, 너 안 죽었잖아, 지금. 떨어졌는데.
어. 티비님, 까망이 보여요?
일로 와봐.
응. 니 어딘데?
그래, 네 그 간판, 간판 지금 밑에 있는 거 아니야?
응. 니 어딘데?
나 안 때려져?
응. 그럼 니 내 앞에 서봐.
지금 너가 안 보여.
내 바로 앞에 서봐.
아, 지금 가, 아, 잠깐만, 어디냐?
나 여기 있어.
지금 나, 어, 나 보이지? 바로 앞에 서 있는 거.
아니?
안 보인다고?
응. 야, 봐봐. 내가 지금 니 때리고 있니? 안 때리고 있잖아.
지금 뭐 휘두르는 거 아니야, 지금?
아니, 니가 내 앞에 서봐라니까 그럼 때려질 거 아니야.
어, 지금 섰어. 보이잖아, 레이더로.
그래? 봐. 내가 니 때리고 있냐고. <laughs> 안 때리고 있잖아.
<laughs> 이게 왜 이래.
아, 니가 안 보여서 내가 때릴 수가 없어, 니를.
아, 진짜. 골 때리네, 이거.
내가 다시 나갔다 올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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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, 그러지 마.
왜?
아, 재밌다, 이거.
아니 때렸어? <laughs> 아, 그럼 니 내 때려봐.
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, 내 때려봐. 그럼 니가 내 때려봐.
나 지금 패시브 걸어가지고 못 때려.
아, 패시브 해제하고 때리면 되잖아.
아, 아, 지금 애들이 나 공격해가지고. 아까 나 죽었잖아, 한번.
알겠으니까 한번 해봐. <laughs> 이제 나 패시브 아니잖아, 맞지?
너? 너 패시브 아니야? 아, 잠깐만, 위에, 아, 저 헬기, 아니, 헬기 지나가, 아! 야, 헬기 좀 죽여봐.
야, 너 나 때려봐. 아, 니 패시브 그럼 내가 빼, 빼서 니 내 앞에 서봐, 그러면. 니 나 앞에, 내 앞에 서봐, 한번. 섰어?
응, 섰어. 아, 잠깐만, 나 잠, 패시브 잠깐만 걸게. 그, 쟤 때문에.
아니, 전혀 안 때려지는데. 너 어딨어, 이씨. 어딨냐고. 너 어딨어?
이쪽으로 달려. 어. 나 지금 네가 내 뒤에 있는 게 보여, 나는.
나는 니 레이더로 보고 있어. 니가 안 보여서. 진짜.
아, 십오, 십오 초 남았네.
이쪽 있지?
빨리, 빨리, 빨리.
아, 니가 안 때려진다니까?
아, 진짜.
왜?
오씨.
니 맞았니, 나? 설마? 내가 때린 거?
응.
뭐야, 근데 안 보여.
어.
허공에 때리고 있는 나, 허공으로. 근데 니가 내 때려봐, 한 번만.
이제 보이니?
아니, 안 보여. 어, 보인다, 보인다. 어, 이제 보인다.
그래. <laughs> 이 사람이 소방 쳤어.
얘 뭐 한 거야, 너? 이제 보여. 아니, 이제 보인다니까?
<laughs>
니 뭐 했어, 솔직히 말해.
어? 아무것도 안 했어, 나 진짜.
어, 근데 니 안 보였어.
너가 속은 거야, 지금.
뭘 속아?
지금 내가 여기 항상, 내가 여기 위에 있었거든, 여기?
어? 내가 속은 거라고?
음. 아, 티비님은 아시던데, 보니까, 지금.
근데 니가 뭘 하고 있었던 건데?
티비님, 티비님은, 티비님이 지금 채팅, 아, 잠깐만.
근데 무슨 말이야, 그게?
위에 있잖아. 내, 내, 내가 네 위에 있었어. 그래가지고 네가 안 보였던 거야.
위에 있었다는 게 무슨 말이야?
너 머리 위에 있었다고.
내 머리 위에 어떻게 있었는데?
그래, 그래. 저 건물 위.
쟤 죽여버린다?
어?
인생 망하고 싶어? 이리 와봐. <laughs> 이제 죽여버린다? 어디서, 이씨.
누구, 누구, 누구.
날 놀리고. 너 말이야, 이씨.
아니, 아니, 내가, 계속, 네가 아까 내가 수류탄 던졌었잖아.
어.
그 네가 바로 밑에 있어가지고 그냥 바로 던져버렸거든. 여기 후- 수류탄 흔적이잖아, 이게.
아, 인성, 인성 봐라, 인성 봐.
아, 뭐 인성이야.
아니, 왜 날 속여? 아, 어쩐지 나갔다, 나갔다 들어올게 하니까 네가 나갔다 들어오지 말라 계속 그러더라.
그러니까. <laughs>
땀나게.